제1부 순례길의 흔적 1. 지금까지 지내온 것. 18세 학도병으로 총을 들었다. 1950년 6월 25일 일요일 새벽 4시 북한의 남침으로 사변이 일어났다. 북한군이 파죽지세로 밀려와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고 나라가 풍정등화 같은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 나라를 구해보려는 일념에서 어린 학생들까지 자진입대하여 총을 메었다. 나도 그때 거기 있었다. 13일간 황급히 군사훈련을 받고 일선으로 갔다. 사리원, 평양, 선천 등 이북지역의 방어작전을 하고 있을 때 일사후퇴로 대구 근교까지 내려와 근무하게 되었다. 그때 옆에 있던 전우의 병기사고로 왼쪽 넓적다리에 총을 맞았다. 코에서 화약 냄새가 나고 다리가 집단같이 붓고 10cm 이상 짧아졌다. 아파서 통곡하며 소리쳤다. 몸부림치는 나를 묶고 대구 제1육군병원에 입원 치료를 했으나 위급하여 절단을 해야 하니 동의하란다. 그때 마침 환자 한 명이 하퇴부 절단 수술을 받고 왔다. 마취에서 깨어나자 이 새끼들아 내 다리 내놔라 소리치며 운다. 나도 소리쳤다. 동의 못한다. 못 자른다. 죽어도 못 자르니 이대로 치료해 주시오 소리쳤다. 그 결과 반 뻗정다리 장애자가 되어 살아간다. 그때 주님은 소망 없는 나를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셨다. 세월이 흘러 세례를 받고 열심으로 미치듯이 잘 믿었다. 잘 때 잠꼬대도 주여 주여였다. 불신하늘이 주여 잘 잤니 야 이 목사야 하며 조롱하기도 했다. 그때부터 나는 동료들 사이에서 자연히 목사가 된 것이었다. 병원 치료가 끝난 상위 군인들을 계속 치료하기 위하여 정량원을 세워 수용했는데 나는 강릉 임담동에 있는 정량원에 가게 되었다. 당시 강릉중앙교회 담임자는 작고하신 김흥감 목사님이셨다. 나는 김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다. 특별히 새벽 기도회 때 더 받았다. 작은 성경을 한 손에 들고 설교하신다. 요한계시록을 시리즈로 계속하셨는데 말씀을 꿀송이를 마시는 것 같이 전하신다. 목사님은 짭하고 입맛을 다시며 말씀하시다가 시계를 보신다. 아, 벌써 시간이 되었구만. 다음은 내일 새벽에 하지 하며 성경을 안주머니에 넣어버리신다. 그래서 다음날 새벽이 매우 기다려졌고 겨울에 눈이 많이 와서 걷지 못하면 기어서라도 갔다. 주여 병원에서 나를 조롱하며 목사라고 하는데 진짜 목사가 되어 김 목사님 같은 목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여 많은 영혼을 구원케 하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신학교부터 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또 울며 부르짖었다. 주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 김 목사님이 후원하여 1954년 3월에 감리교 신학교 전수과에 입학하였다. 신학교 시절 나의 아버지는 유교에 푹 빠지신 분으로 시골 서원 훈장이셨다. 그래서 세상의 종교 문화에 대하여는 우물안 개구리였다. 그런 아버지가 학비를 대주실 리 만무하다. 첫 학기는 간신히 등록하였으나 다음 학기부터가 문제였다. 고심하고 있을 때 공부 잘하여 성적이 제일 좋은 학생에게는 등록금을 면제해준다는 소식이 들렸다.
아무 표정도 짓지 아니하고 밤낮으로 열심히 공부했다. 나에게 있어서는 살기 위한 공부였다. 때로는 비참한 생각이 들기도 했다. 학기 말 성적이 나왔는데 내가 1등을 하여 등록금을 면제받게 되었고 계속 그 자리를 지켜 무사히 졸업을 했다. 이것은 결코 내 자랑이 아니다. 하도 기막힌 일이 해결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간증의 말씀이다. 1957년 목원대 신학과를 졸업하고 군남교회를 개척하다. 1955년 4월 10일 당시에 경기도 연천군 군남면은 수복지구로 서울 동지방에 속해 있었다. 그때 감리사 민흥식 목사님께서 나를 담임 전도사로 파송해 주심으로 첫 목회가 시작되었다. 또한 이 지역 이 땅 위에는 교회가 처음 세워지는 셈이었다. 인근 군부대에서 천막 하나 빈 산소통 하나를 지원해 주어서 공터에 천막을 치고 나무 토막을 세워 산소통 달고 꽝 하고 쳐보니 제법이다. 몇 시간이 안 걸려 교회당 하나가 탄생한 셈이다. 기쁘고도 대견스러웠다. 주일이 되어 산소통을 힘차게 여러 번 치고 기다리고 있는데 인근 부대에서 장병들이 모여들었다. 그들 중에는 입대 전 민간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교회를 많이 하신 이도 있을 것이라 생각되었다. 연령면으로도 거의 나보다 연배처럼 보였다. 이런 교인들 앞에서 설교하려니 어깨가 무겁고 힘이 들었다. 병아리 전도사가 무슨 설교를 잘하겠는가 하고 나를 낮게 보는 것 같다. 그래서 더 나이 많아 보이려고 두툼한 안경도 껴보고 걸음도 느리느리 걷기도 해보다가 이렇게 기도드렸다. 주여 저를 좀 빨리 늙게 하여 주옵소서. 첫 목회자이자 개척지인 철원 군남교회로 당시 순회 중인 선교사를 이성순 감독님이 데리고 오셨다. 군남교회 인근 철원의 숭일교회에서 심방하던 절친 고용복 목사님과 함께 1955년에.